당신은 지금 자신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까? 주일마다 교회에 나가고 기도하며 찬양하기 때문에 결코 이단의 공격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까? 그러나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성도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단의 함정에 서서히 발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단은 절대 노골적으로 거짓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언제나 가장 은혜로워 보이는 모습으로 다가오며 당신의 연약한 지점을 정확히 겨냥합니다. 이단은 당신이 답을 얻지 못해 방황할 때, 기도가 막힌 것처럼 느낄 때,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를 지날 때 파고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참된 길을 알고 있다, 우리가 깨달은 비밀을 너도 알 수 있다 라는 속삭임으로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성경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분명히 경고합니다. 말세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고 했습니다. 이단은 바로 이런 미혹의 영을 따라 움직이며 당신이 진리에서 눈을 떼도록 만듭니다. 그들은 성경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온전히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구절을 떼어내어 자신들의 주장에 유리하게 왜곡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자신들의 집단에만 국한시켜 해석하며 기존 교회는 이미 버림받았다고 조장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당신은 말씀을 듣는 듯하지만 사실은 말씀의 본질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이 무서운 이유는 교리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인간의 본능과 갈망을 정조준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특별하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선택받은 소수에 속하고 싶어합니다. 이단은 바로 그 욕망을 자극합니다. 너는 택함받은 무리다. 너는 남들과 다르다. 너는 깊은 비밀을 아는 자다. 라는 말은 달콤하게 들리지만 결국 당신을 덫에 걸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이 장 이십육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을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쓴다. 즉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이단의 미혹은 존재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긴장을 풀고 있는 순간, 당신이 방심하고 있는 틈을 타서 그들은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성경 공부 모임처럼 보이지만 곧이어 기존 교회를 향한 불신을 심고 목회자를 향한 비난을 퍼뜨리며 결국 자신들만이 참된 길이라고 주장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그들의 교주와 그들의 교리를 붙잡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교묘한 탈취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고 경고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이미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단은 기적과 체험을 이용합니다.
당신이 눈에 보이는 능력을 갈망할 때 그들은 그 틈을 파고듭니다. 병 고침, 예언, 신비한 환상과 같은 체험을 미끼로 삼아 결국 신앙의 방향을 바꾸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경은 신앙이 체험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당신이 말씀보다 체험을 앞세울 때 이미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단은 공동체적 유대를 강조합니다. 가족 같은 따뜻함, 세상 어디서도 얻지 못하는 이해와 공감을 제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은밀한 조종과 통제가 숨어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집단에 종속시키며 결국은 그 집단 밖의 모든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리적 문제를 넘어선 영적 포로 상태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단에 빠지는 순간 자유는 사라지고 다시 종의 멍에를 매게 됩니다. 당신은 스스로 신앙을 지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속박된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단이 단지 개인을 무너뜨리는 데서 끝나지 않고 가정과 교회를 동시에 파괴한다는 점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부모가 자녀를 이단으로 끌어들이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 소그룹으로 퍼져나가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당신이 단 한 번의 방심으로 이단의 사슬에 묶이는 순간 당신만 잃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주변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비밀스럽고도 치명적인 파급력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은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너희 중에 있으리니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다고 경고합니다. 주목해야 할 단어는 가만히입니다. 이단은 결코 시끄럽게 노골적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은밀히, 그러나 치밀하게 스며듭니다. 그래서 당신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교회 안 깊숙이 자리 잡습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가볍게 여긴다면 이미 늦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경각심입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영적 전쟁 한가운데 서 있다는 자각입니다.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세력이 있으며 이단은 바로 그 도구가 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째, 모든 영을 분별해야 합니다. 둘째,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셋째, 공동체 안에서 검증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혼자서 신앙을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습니다. 이단의 실체를 알고도 대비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이단이 가진 가장 무서운 힘은 단순히 거짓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진리처럼 보이게 만들고 결국 그 거짓 속에 확신을 심어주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진리를 찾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더 깊은 체험을 갈망할 때 이단은 마치 당신을 돕는 것처럼 다가와 더 분명한 해석과 더 강력한 응답을 약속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주는 해석은 언제나 편협하고 왜곡된 구절에 불과하며 그 응답은 결국 교주와 집단을 중심으로 한 조작된 메시지일 뿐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선포하지만 이단은 예수를 언급하면서도 실상은 자신들의 교리와 지도자를 통해야만 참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복음의 초점을 바꾸는 순간 이미 당신의 신앙은 다른 기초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에서 바울은 복음을 변하려는 자들이 있다고 경고했는데 지금 그 일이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처음에는 작은 의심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 안에서 기존 교회를 불신하게 만들고 결국은 자신들만이 참된 길이라는 확신을 주입합니다. 그 확신은 스스로는 흔들림 없는 신앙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거짓 위에 세워진 불안정한 모래성과 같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더 거룩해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교만과 배타심에 사로잡혀 다른 신자들을 정죄하고 심지어 자신을 가르쳤던 목회자와 성도들을 대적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교회는 내부에서 갈라지고 신앙 공동체는 약화됩니다. 이단의 잘못된 확신은 결코 개인 안에만 머무르지 않고 반드시 가정과 교회까지 파괴합니다. 아내가 남편을, 부모가 자녀를, 혹은 자녀가 부모를 이단 집단으로 끌어들이면서 가족의 사랑은 불신으로 바뀌고 한 지붕 아래에서조차 서로 다른 세계에 속한 사람들처럼 갈라집니다. 교회 안에서는 소그룹이나 교제 모임을 통해 잠식해 들어가면서 기존 공동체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교회의 중심을 흔들어 결국 분열을 일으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 바른 교훈을 버리고 귀가 가려운 대로 스승을 따르게 된다는 말씀이 바로 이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단이 주는 확신은 당신의 영혼을 자유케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움과 속박을 강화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선포했지만 이단은 진리를 왜곡해 자유가 아닌 굴레를 씌우고 교주의 말과 집단의 규율에 순종해야만 안전하다고 세뇌합니다. 당신은 그 속에서 더 확신이 깊어질수록 사실은 더 깊은 속박에 갇히게 됩니다. 이 속박은 단순히 영적 착각에 그치지 않고 삶의 모든 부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기도의 방향은 바뀌어 하나님께 올려야 할 간구가 인간 지도자의 이름으로 흘러가고, 말씀은 온전히 이해되지 못한 채 그들이 제공하는 왜곡된 해석 속에서 갇히며 결국 구원에 대한 확신마저 흐려집니다. 삶의 가치와 시간과 물질은 모두 그 집단을 위해 소비되고, 헌신이라는 이름 아래 강요되는 희생 속에서 가정은 황폐해지고 교회는 약화됩니다. 이단의 잘못된 교리는 눈에 보이는 기적과 체험으로 포장되지만 그 속에는 영혼을 갉아먹는 독이 숨어 있습니다. 병 고침이나 예언 같은 체험을 내세우며 당신을 매혹시키지만 그것은 복음을 대체하는 미끼일 뿐이며, 그 체험을 붙잡는 순간 말씀 위에 서 있던 신앙은 체험 위로 옮겨가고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이단이 만들어내는 잘못된 확신은 스스로를 더욱 확고히 붙잡도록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의 영혼을 점점 파멸로 몰아가는 장치입니다. 교만은 깊어지고 사랑은 식으며 결국 하나님보다 인간과 집단에 의존하게 됩니다. 마지막 시대에 당신이 직면한 가장 큰 싸움은 단순히 세상의 유혹이 아니라 교묘하게 위장된 거짓 신앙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육 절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자기 마음의 환상을 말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인용하면서 자기 욕망과 환상을 덧씌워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붙잡은 자만이 그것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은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표징을 보여도 다른 신을 좇게 한다면 그를 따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기적과 표적이 결코 진리의 증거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당신은 눈앞의 현상보다 그 말이 어디로 향하게 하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인간과 집단을 의존하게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거짓입니다. 이단은 언제나 두려움과 불안을 이용해 사람을 묶습니다. 스가랴 십 장 이 절은 거짓 점쟁이들이 헛된 것을 본다고 했습니다. 오늘날도 이단은 계시와 환상을 강조하며 헛된 그림을 보여주고 그 그림 속에 당신을 가두려 합니다. 그러나 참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자유와 소망을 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은 어둠의 열매 없는 일에 참여하지 말고 드러내라고 말씀합니다. 분별의 삶은 단순히 피하는 차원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대적하는 삶입니다. 당신이 거짓을 드러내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그것에 끌려가고 맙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에서 에베소 교회는 거짓 사도들을 시험해 그들이 아닌 것을 드러냈을 때 칭찬을 받았습니다. 당신 역시 오늘 이 시대의 에베소 교회처럼 거짓을 드러내야 합니다. 단순히 감정적으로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말씀과 삶으로 검증해야 합니다. 진리는 언제나 드러날 때 더 빛나고 거짓은 언제나 드러날 때 힘을 잃습니다.
그러므로 은밀한 모임과 은밀한 가르침은 피하고 빛 가운데 행하십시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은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고 했습니다. 미혹은 짧은 순간에 끝나지 않고 끊임없이 반복되며 당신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인내하지 않으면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견디는 믿음은 단순히 시간을 버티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고 진리에 뿌리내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은 장차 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형식이 아니라 영적 호흡이기에 기도가 끊어지는 순간 영혼은 호흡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깨어 기도하십시오. 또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칠 절은 미혹된 자들의 오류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신앙 경력이 긴 자들이 더 깊은 체험을 원하다가 이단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서 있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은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승리는 단순히 지켜내는 데 있지 않고 거룩한 믿음을 세워가는 데 있습니다. 말씀으로 기초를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공동체와 함께 거룩을 지켜갈 때 이단은 침투할 틈을 잃습니다. 이 길은 고통스럽고 때로는 외로운 싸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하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가진 믿음을 굳게 붙잡는 것이 곧 승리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분별하고 승리한다는 것은 거창한 전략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와 성령 안에서 날마다 충성스럽게 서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만을 신뢰하는 자는 어떤 거짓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이단은 당신을 향해 계속 다가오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삼켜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이단을 분별하고 승리하는 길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거룩한 사명입니다.